오늘은 이엔에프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이엔에프피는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열정적이며 여유로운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야. 그래서 그런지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편이야. 그래서 이엔에프피가 손을 잡는다면 이게 단순한 우정의 표현일까? 아니면 호감의 신호일까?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지. 여기 이엔에프피들이 손잡는 상황을 세 가지 가정해볼게. 첫 번째 상황, 영화관에서 네가 ENFP 친구와 영화를 보러 갔다고 해보자. 영화를 보는 동안 무서운 장면이 나와서 ENFP 친구가 갑자기 손을 잡았어. 이때 이엔에프피는 그저 너와 친밀감을 느끼고 싶어서 손을 잡았을 가능성이 커. 그들에게는 신체 접촉이 자연스러운 우정의 표현일 수 있거든. 두 번째 상황, 생일 파티에서. 네가 생일 파티에서 여러 친구들과 함께 있는데 ENFP 친구가 다가와서 너의 손을 잡고 생일 축하해 라고 말해. 이건 호감보다는 네가 특별하다고 느끼고 우정을 표현하는 방법일 확률이 높아. 이엔에프피는 이런 작은 신체 접촉으로 친밀감과 관심을 표현하길 좋아해. 세 번째 상황, 학교나 회사에서. ENFP 친구가 학교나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을 때 네가 가서 위로해주면 손을 잡고 고마워할 수도 있어. 이건 네가 그들에게 큰 힘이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어. 그들에게 손잡기는 우정과 애정을 표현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이야. 그래서 이엔에프피가 손을 잡는다고 해서 꼭 호감을 느끼는 건 아닐 수도 있어. 그들의 성격상 이런 행동이 자연스러운 우정의 표현일 가능성이 높거든. 하지만 이걸로 단순히 이엔에프피의 감정을 판단하기는 어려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상황과 그들의 다른 행동들도 함께 고려해보는 게 좋아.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재미있지만 이걸로만 결론을 내리는 건 위험할 수 있어. 성격, 유형이란 게 사람을 완전히 정의하는 건 아니니까 말이야. 항상 여러 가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게 중요해.